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시는 기준이 무엇인지 말씀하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용모와 키를 보았습니다. 엘리, 어, 사무엘은 어, 이새의 아들들이 다 이렇게 앞에 왔을 때, 어, 참 잘생기고, 어, 키도 크고 참 멋있어서 그냥 눈에 확 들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장남 엘리압을 보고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실 사람이다 하고는, 야, 이 사람 진짜 진짜 멋있다 하고 이 사람 세워야겠다 마음을 딱 먹었다는 겁니다. 용모와 키가 너무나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키도 크고 잘생겼고 그리고 정말 멋있게 생긴 거죠. 눈이 부실 정도로 멋있게 생긴 겁니다. 용모는 외적인 모습을 말합니다. 키와 얼굴의 잘생김 등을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조건들이죠. 여기에 더하면 학력과 경력일 것입니다. 엘리압은 이런 조건을 충족하고 남았습니다. 사무엘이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눈이 부셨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마음속에 결정했습니다. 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실 사람이구나 하고 마음속에 흡족했습니다. 야, 오자마자 딱 만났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리셨습니다. 육 절에 과연 이 사람이 주님 앞에 있도다 라고 생각하자마자 하나님께서 그 키하고 용모 보지 마라. 당장에 말씀하시잖아요. 그냥 바로 뒷절에서 이 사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끌리게 됩니다. 이게 사람이죠. 그래서 그 눈에 끌리는 것을 가지고 어 사실은 사업하는 거죠. 물건을 팔고 장사하는 것이 다 눈에 끌리게 만드는 거죠. 사람도 그렇고요. 여러분 물건도 그렇잖아요. 오이도 그냥 옛날 오이는 안 됩니다. 뭐 예쁜 오이를 잘 사 먹죠. 사람들이 멋있는 오이, 멋있는 과일, 예쁘게 생긴 과일, 반짝반짝 빛나는 과일, 이런 걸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물건도 다 그렇거든요. 이것을 자극해서 장사를 합니다. 근데 여호와께서는 중심을 보십니다. 칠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딱, 딱 그냥 규정하셨어요.
선을 딱 그으셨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다. 나는 너하고 틀려. 너는, 나는 너하고 틀려. 사람하고 똑같지 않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기준은 사람의 기준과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을 보실 때 우선은 우선 하시는 것이 딱 보시는 것이 달라요. 그것은 뭐냐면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이라는 히브리어는 속사람을 말합니다. 속사람. 속사람 혹은 마음, 영어 성경은 마음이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겉과 사람은 겉과 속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겉을 안 보시고 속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 중심, 그 중에서 이 속마음을 보시면서, 속을 보시면서 그 속에 뭐가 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먼저 보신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은 보이신다는 거죠. 속이 보이시는. 그 보신다는 거죠. 근데 사람, 우리는 절대 속을 못 봅니다. 처음 속은 딱 보고 사람 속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겪어봐야 되잖아요. 말도 해보고, 일도 같이 해보고, 행동도 하는 거 같이 보고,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라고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경험을 해서 알아가는 거죠. 알아가는 거죠. 그 중에서 속을 보신다. 속마음, 곧 영혼입니다. 내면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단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음을 보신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이 어떤지 먼저 다듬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딱 보실 때 마음부터 보시는데 내 마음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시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보실 때 먼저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누가 그 속에 있는지를 보십니다. 마음의 주인이 누군지를 보십니다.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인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의 주인인 사람. 이 아들들이 다 와 있었지만 이 아들들이 마음이 하나도 하나님이 없었어요. 하나님의 마음 중심에 딱 두고 있는 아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겉은 너무나도 멋있었던 거죠. 너무나도 멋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이미 사울왕을 통해서 경험을 했습니다. 사울왕은 그 나라에서 제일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키도 제일 크고 제일 잘생겼고, 그리고 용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냥 기능들이, 재능들을 많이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지금 실패를 했잖아요. 왜요? 마음속에 중심에 하나님이 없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지금 당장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마음만 바꾸면 되잖아요. 마음, 마음 바꾸는 것은 이 자리에서 당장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여기다 채우고 그 다음에 내가 말씀대로 순종해야겠다. 그리고 하나님 뜻이면 내가 순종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일단 마음은 하나님께 합격인 거예요. 그리고 생활하면서 계속 하루 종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거지, 아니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지 아니지 하면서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 뜻에 맞게 결정을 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딱 보실 때에 마음에 드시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외모와 외적인 조건은 하나님이 우선으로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는 걸 하나님이 더 원하신다는 거죠. 그 아들들이 다 멋있었지만 중심이 하나님 가까이 있는 사람이 없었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들려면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 마음이. 그래서 우리 오늘도 하나님과 내가 만날 때 먼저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것은, 주님, 제가 오늘 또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제가 말씀으로 결정하겠습니다. 제게 말씀하시는 걸 제가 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나를 딱 받아주십니다. 이새의 장남 엘리압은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자기 잘난 맛이었어요. 나 같은 사람 있나? 내가 제일 잘났지. 요즘 노래에도 그런 노래, 내가 제일 잘났어. 그렇게 자꾸 이 자기를 부추기잖아요. 겸손하지 못하게. 성도는 하나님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합니다. 이게 마음이 하나님께 향한다는 것은 늘 하나님 눈치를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런 눈치 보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눈치를 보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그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사시면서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또 하나님 마음에 들려고 노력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